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신 하나님, 우리에게 세상으로 보냄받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소명을 허락하시고 소명의 터전인 일터에 파송하시고 일터 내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로서의 빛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일터를 허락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보내신 소명을 감당하지 못한 채 영적으로 무기력한 생활을 할 때가 많은 연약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를 각자의 일터에 보내신 하나님의 목적과 소명을 가슴에 새기고 우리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일터 내에서 영적으로 승리하는 소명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세상의 유혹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다니엘처럼 평생 하나님만 섬기며 일터 내에서 구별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인격과 말과 행동을 통해 예수님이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가 섬기는 일터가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소명의 땅이 되게 하옵소서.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허락하시고 관계를 통해 서로의 덕을 세우고 만남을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고 예수님께 인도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요셉에게 허락하셨던 지혜를 주셔서 업무 능력에서도 모범이 되게 하심으로 지혜와 능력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세상에 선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일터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우리의 일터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이 되길 간절히 사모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